와인에서 Vintage가 왜 중요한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와인의 빈티지란 포도의 수확 연도를 뜻합니다. 즉, 몇 년산이냐 하는 것이죠. 물론 빈티지 와인이라고 하면 오래 묵은 고급 와인을 뜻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만 일반적으로 와인의 빈티지란 수확 연도입니다. 와인에서 빈티지가 중요한 이유는 와인은 포도로 만들고 포도는 농산물이기 때문에 기후 조건에 따라 풍작이 되기도 하고 흉작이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적인 기후 조건에서 만들어진 와인은 맛과 향이 풍부하고 장기간에 걸친 숙성을 하지만 좋지 않은 기후 조건에서 만들어진 와인은 맛과 향이 빈약하고 숙성력도 떨어지게 되죠. 포도 농사에서 포도의 생장기의 일조량이나 강수량도 물론 중요하지만 수확기의 기후가 특히 중요합니다. 그 해의 작황을 좌지우지할 정도죠. 유럽의 기후는 수확기인 가을에 상당히 불안정해서 자주 비가 내립니다. 비를 맞은 포도는 물을 많이 빨아올려 과즙이 묽어지게 되고 결국 와인의 응축감이 떨어지게 되죠. 기후 조건이 항시 일정하지가 않다 보니 유럽의 와인은 생산 연도마다 조금씩 특성이 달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 연도를 많이 따지게 됩니다. 오히려 이런 면이 유럽 와인의 개성이기도 하고요. 반면 미국 캘리포니아나 남미의 칠레 같은 곳은 기후 변동이 심하지 않아 매년 일정한 수준의 와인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생산 연도를 유럽 와인 정도로 따지지는 않습니다. 그럼 좋은 빈티지만 사야 하고 나쁜 빈티지는 무조건 피해야 하는가? 라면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 와인의 오묘함입니다. 좋은 해에도 고만고만한 와인을 만드는 평범한 생산자도 있고 힘든 해에도 뛰어난 와인을 만드는 우수 생산자가 있는 법이죠. 우수한 생산자는 기후 조건이야 어쨌든 항시 최고의 와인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기 때문에 기후가 안 좋았던 해에는 포도의 선별을 엄격하게 하여 기준에 못 미치는 포도를 탈락시켜 생산량을 줄이고 품질을 올리는 등 여러가지 방법을 씁니다. 좋지 않은 빈티지에도 좋은 와인은 분명히 만들어집니다.
또한 고급 와인의 경우 좋은 해의 와인은 장기 숙성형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아 당장 먹기에는 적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르도 지방의 이천, 이천삼 년, 이천오 년은 소위 세기의 빈티지라고 불릴 정도로 뛰어난 와인들이 만들어졌지만 이 해에 만들어진 특급 와인이 숙성되어 제맛을 내려면 최소 이십 년 이상의 숙성이 필요합니다. 그런 와인을 지금 개봉한다면 왠지 향도 별로 올라오지 않고 맛은 뻣뻣하죠. 반면 빈티지가 조금 빈약했던 경우 상대적으로 숙성이 빨리 되기 때문에 칠에서 십 년 정도면 충분히 무르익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